1971년 10월 1일 서울에서 태어난 송일국은 한류 열풍의 대표적인 배우 중 한 명으로 2006년 인기 드라마 주몽의 주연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정치인 김두한의 손자이자 독립운동가 김좌진의 증손자인 그는 유구한 역사와 예술적 유산을 자랑하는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20년 넘게 연예계에서 활동하며 배우뿐 아니라 아마추어 스케치 작가, 프로모델, 대한철인삼종경기연맹 부회장 등 다양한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의 삶은 스크린에서의 영광부터 깊은 개인적 시련까지 감정의 여정이었습니다. 2024년 유퀴즈 온 더 블록 인터뷰에서 암시했듯이 그의 가장 큰 슬픔은 커리어의 압박감뿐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의 고통스러운 경험, 특히 세 쌍둥이를 키우는 어려움과 해외 생활 중 가족과의 갈등이었습니다. 밝은 미소 뒤에 숨겨진 이러한 고통은 명성과 가족의 책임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 노력하는 그를 만들어냈습니다. 송일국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2017년 말 프랑스에서 그와 그의 가족이 겪은 인종차별이었습니다. 슈퍼맨이 돌아왔다와의 계약이 끝난 후 그는 아내인 판사 정승연과 세 쌍둥이 대한, 민국, 만세와 함께 정씨가 1년간의 훈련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프랑스로 이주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의 가족은 인종차별적인 행동에 직면했는데 그 중에는 파리의 놀이터에서 일부 사람들이 그의 아이들에게 소변이 담긴 병을 던지는 가슴 아픈 사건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는 2019년 채널 코리아와의 인터뷰에서 이 사건으로 인해 너무 화가 나서 평소 차분한 사람인 그에게는 드문 행동인 소리를 지르고 욕설을 퍼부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고통은 아이들이 모욕당하는 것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아시아인의 외모에 대한 편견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한때 가까운 친구에게 파리 아파트에 앉아 아이들이 자는 것을 보며 낯선 환경에 아이들을 데려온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낀 밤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공정하고 사랑이 넘치는 세상에서 자라기를 바라는 아버지로서의 책임감을 생각하면 슬픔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게다가 2017년 절친이자 전 동료였던 배우 김주혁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큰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숨피 숨피에 김주혁이 데뷔 초 힘든 시기를 헤쳐나가는데 도움을 준 사람이라고 공유하기도 했고 그 상실감의 추억을 떠올리며 여러 번 눈물을 흘렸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송일국의 연기는 큰 성공과 필연적인 실패를 오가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1999년 영화 우리가 정말 사랑했을까에서 조연으로 연기 경력을 시작했지만 인지도를 얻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의 가장 큰 도약은 2006년 고구려의 시조 동명광의 삶을 다룬 사극 주몽에서 주연을 맡으면서 찾아왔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이 드라마는 한국에서 40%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이란에서도 90%가 넘는 시청자를 끌어들여 그를 국제적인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이 역할로 그는 2006년 AMBC 연기대상에서 최우수 남우주연상을 포함하여 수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2004년 해왕성, 2008년 바람의 나라, 2016년 장영실과 같은 다른 사극을 통해 자신의 재능을 계속 증명했으며 이 드라마에서 그는 복잡한 역사적 인물을 묘사하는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연기 외에도 2014년부터 2016년까지 새쌍둥이와 함께 리얼리티쇼 슈퍼맨이 돌아왔대 참여하여 진심과 유머로 전 세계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쇼는 2014년과 2015년 KBS 연예대상에서 그와 그의 아이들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2022년 뮤지컬 42번가와 안중근 의사 역을 맡은 연극 IMU 등에 출연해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았다. 하지만 그의 커리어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초창기에는 특히 유명 가문 출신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재능에 대한 의구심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2020년 순피와의 인터뷰에서 처음 시작했을 때 어머니이자 배우, 정치인인 김을동과 비교되는 것에 부담감을 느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가장 큰 실패 중 하나는 2010년 영화 신이라 불리운 사나이에서의 배역이었습니다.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복잡한 줄거리와 다른 영화들과의 경쟁으로 인해 기대했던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는 배역을 위해 수개월 동안 무술을 연습하고 강렬한 감정 표현을 익혔지만 관객들의 미온적인 반응에 실망했습니다. 그는 동료에게 촬영 후 집에 돌아와 울곤 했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실패 때문이 아니라 배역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다는 생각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어려움은 2008년 프리랜서 기자가 자신을 다치게 했다고 고소한 사건으로 고소당했을 때였습니다. CCTV는 그의 모든 잘못을 무혐의로 결론지었지만 이 사건으로 그의 명예는 실추되었고 그는 오해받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머니에게 배우고 무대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기량을 갈고 닦는 등 이러한 실패를 극복하려는 그의 노력은 그를 더욱 강인한 배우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가슴 아픈 순간들도 안겨주었습니다. 송일국의 업적은 단순히 훌륭한 배우가 된 것뿐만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려는 그의 열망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김좌진 장군의 후손인 그는 가문의 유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고구려 유적을 방문하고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등 역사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2024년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 자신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가 주몽을 통해 고구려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라고 밝혔는데, 이는 이란과 카자흐스탄에서 드라마가 히트하면서 달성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대한 민국 만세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 노력하며 역사와 민족적 자긍심을 가르치는 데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아이들에게 문화와 배움으로 영감을 주기 위해 프랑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무덤과 같은 역사적 장소를 방문합니다. 또한 그는 젊은 세대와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서울에 연기 학교를 세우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아직 실현되지 않았지만 그는 수년간 교육자 및 동료들과 함께 기획해왔습니다. MBC 연기대상과 KBS 연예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한 것은 그의 헌신을 증명하는 것이지만 그에게 가장 큰 성취는 관객들이 주몽부터 안중근까지 각 배역의 진솔한 감정을 느낄 때입니다. 송일국의 사랑과 결혼은 기쁨과 도전으로 가득 찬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는 연예부 기자의 소개로 부산 고등법원의 유능한 판사 정승현을 만났습니다. 그는 2024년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 주몽 덕분에 인생의 절정에 달했다고 밝혔지만 정승현은 만나기로 약속하기 전에 두 번이나 거절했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광복절에 이루어졌고 그는 첫눈에 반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두 사람은 2008년 3월 15일 서울 쉐라톤 워커힐 호텔에서 비공개 전통 한국식 결혼식을 올리기 전까지 약 2년간 교제했습니다. 2012년 정 씨는 새 쌍둥이 대한 민국 만세를 낳았는데 이 세 쌍둥이의 이름을 합치면 어머니 김을동 여사의 말에서 따온 대한민국 만세라는 뜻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탄탄했지만 어려움도 없지 않았습니다. 정 씨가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으로 이송되자 한동안 떨어져 지내야 했고 이로 인해 이혼이라는 거짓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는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 이러한 소문을 부인하며 두 사람의 관계는 여전히 탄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바쁜 일정 때문에 정 씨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해 죄책감을 느낀 적도 있다고 친구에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또 다른 슬픔은 언론의 주목 속에서 새 쌍둥이를 키우는 압박감이었습니다. 그는 슈퍼맨이 돌아왔대서 얻은 명성이 자녀의 발달에 영향을 미칠까 걱정했고 아버지로서 옳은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며 혼자 앉아있는 밤도 있었습니다.
손길국의 비극적인 죽음은 허구의 시나리오에서 2025년 가을 저녁 서울에서 황정민과 함께 맥베스를 공연한 후 발생했습니다. 그는 극장을 떠난 후 한강변 도로를 따라 집으로 운전했지만 몇 달 동안 쉬지 않고 일한 피로로 인해 차량 제어력을 잃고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는 현장에서 사망했고 온 나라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은 빠르게 퍼져 한국에서 이란과 카자흐스탄에 이르기까지 팬들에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서울 명동 성당에서 열렸고 황정민과 최민식을 포함한 동료부터 팬까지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의 아들 대한 민국 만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장례식 내내 어머니 정승연 곁을 지켰습니다. 주몽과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담은 슬라이드쇼가 재생되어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주몽의 어머니 역을 맡았던 전 동료 배우 오연수는 손길국이 모든 배역을 충실히 소화한 배우이자 헌신적인 아버지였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예술극장에서 열린 추모 콘서트에서는 주몽의 노래가 재연되었고 그의 어머니 김을동 씨는 손길국의 유훈을 기리며 대한민국 만세를 낭송하는 감동적인 추모사를 했습니다. 정승연은 2026년 손길국이 세상을 떠난 후 극중 설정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KBS와의 인터뷰에서 손길국의 슬픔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손길국을 열정적이지만 연약한 사람으로 묘사하며 가족과 팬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고통을 숨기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프랑스에서 겪은 인종차별이 손길국의 가장 큰 슬픔 중 하나였다고 말하며 아이들을 지켜주지 못해 무력감을 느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손길국이 파리의 거실에 앉아 아이들을 스케치했지만 눈물 때문에 완성하지 못했던 밤들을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자신이 형제라고 생각했던 친구 김주혁을 잃은 슬픔을 공유했습니다. 정 씨는 손길국이 바쁜 일정으로 인해 친구 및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에 대해 종종 자신을 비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아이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특히 자신의 명성이 아이들의 정상적인 어린 시절을 앗아갈까봐 걱정될 때 울었던 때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정 씨는 손길국이 슬픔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신의 역할과 리얼리티 쇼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려고 노력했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녀의 말은 찬사였지만 삶을 최대한 살았지만 마음, 마음.